이때까지는 몰랐죠. 영화 시작 오 분 만에 인생 애니가 바뀔 줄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에서 개봉하자마자 모든 기록을 갈아치우며 일주일 만에 흥행 수입 천억을 돌파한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을 보러 일본에 왔는데요. 일본 영화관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또 얼마나 많은 팬들이 몰렸을지 직접 일본에 다녀온 그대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히로시마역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전철을 타고 나오면 있는 미도리라는 소도시이고요. 이번에 귀멸의 칼날 극장판이 개봉을 했다 그래서 그걸 보러 왔습니다. 근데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다 매진이 됐더라고요. 오사카랑 도쿄 이런 데는. 영화는 저녁에 볼 건데 일단 예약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없으면 재미없는 거야.
영화관에 도착하자마자 먼저 표를 예매하러 갔어요. 표를 사는 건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먼저 예매를 하는 이유는 일본까지 왔는데 좋은 자리에서 보고 싶었어요. 영화의 가격은 성인 한 명 이만 원이었습니다. 표를 구매하고는 영화관을 둘러보기로 했어요. 일본 영화관은 영화 관련된 굿즈를 구매할 수 있는 굿즈샵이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사실 귀멸의 칼날이 오늘 메인 그거 영화잖아요. 그래서 귀멸의 칼날 굿즈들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 기유라는 친구가 제일 좋습니다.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가장 좀 정이 간다랄까요? 그리고 우리 최강의 남자 교메이상도 여기 있네요. 이번에 극장판에서 교메이상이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활약을 보려면 이 년을 더 기다려야 한다.
아, 소설이네요.
귀멸의 칼날 소설도 있었는데 소설은 처음 보는 거라 신기했습니다. 제이오원이라는 일본에서 인기 있는 아이돌이라고 하더라고요.
뭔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원작이고 원작을 영화화한 것 같네요. 와, 코난이다. 코난은 항상 봄에 개봉을 하기 때문에 봄에 보러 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상영하지 않아도 다양한 굿즈를 볼 수 있었어요. 고, 고, 고조 사토루?
이 왼쪽에 있는 이 괴수 팔 호라는 애니메이션을 넷플릭스에 있길래 한번 봐봤는데 네, 끝까지 다 봤습니다. 한 번에. 비슷한 애니 있으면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삼십 년째 열일하고 있는 짱구입니다.
여기 포스터가 있는데 귀멸의 칼날 포스터는 없네요. 이거 한 장 있으면 가져가고 싶은데.
아무리 찾아봐도 귀칼 포스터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가차의 나라답게 영화관에도 가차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진짜 나갔다가 이 영화 시간에 맞춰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대형마트가 있길래 구경 갔습니다.
일본 살 때는 정말 거의 매일 왔던 것 같은데, 왜냐하면 폐점 시간 할인 노리러. 일본 마트 안 좋은 점이 네, 삼겹살을 이런 식으로 완전 완전 얇게 해서 팝니다.
제일 맛있는 고기인데 이 맛을 좀 알려주고 싶다.
그리고 일본은 닭고기가 진짜 저렴해요. 이게 한국 돈으로 팔천 원이고요. 이런 거 사다가 저는 닭볶음탕 같은 거 자주 해 먹었었거든요. 굉장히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야끼니쿠집 많이들 가시는데 사실 야끼니쿠집 가는 것보다 그냥 이런 거 사서 고기 구워 먹는 게 조금 더 가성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일본 와가지고 야끼니쿠 막 먹어야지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엄청 비싼 야끼니쿠집 갈 거 아니라면 사실 한국이 고기 퀄리티는 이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일본 슈퍼마켓 특징, 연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본 뭐 아따맘마나 일본 가정식 같은 거 보면 항상 연어랑 그 미소 된장국이 나오는데 그 이유가 연어가 진짜 많습니다. 네, 여기도 연어가 있습니다.
근데 칠레산이 많더라고요. 한국에서는 대부분 노르웨이를 많이 봤는데, 그리고 스시의 나라답게 다양한 회와 퀄리티 좋은 초밥이 있었습니다. 이건 진짜 맛있겠네요.
저 역시 이제 미스터 초밥왕을 꿈꿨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은 가져가서 회로 직접 떠먹고 싶은 그런 생각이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일본 마트나 편의점에 진짜 부러운 점인데요. 다양한 도시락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퇴근 시간에는 대부분 할인을 하기 때문에 가성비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퀄리티 좋은 도시락이 육천 원, 칠천 원이라니. 마트를 구경하고는 밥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개찰구거든요. 네, 개찰구에서 바로 앞으로 보시면 전차가 바로 지나갑니다. 列車が来ます.
이때 갔어야 했다. 차단봉이 내려오기 전에. 알지 못했죠. 이 열차가 떠난 후 다음 열차는 대폭 지연이 된다는 걸.
원래 이렇게까지는 안 늦어도 될 거였는데 열차가 지연이 되는 바람에 지연아, 날이 더우니까 스시로 가서 뭐 음료수 그냥 다 시킬게요. 여기 그냥 뿌리 뽑고 오겠습니다 오늘. 아, 웨이팅 없다. 나이스. 성인 한 명, 테이블석 발권. 오늘 제 번호는 삼십삼 번입니다. 스시로 오늘 뒤졌다. 스시로 주문하는 방법은 이런 태블릿으로 간단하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터치하시고 한국어로 변경하시면 이런 식으로 네, 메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쿠라스시보다는 스시로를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일단 연어 먹어줘야 되고, 아, 이케지메 방어, 광어 지느러미 하나 먹어줘야 되고, 그래도 일본 왔으니까 메론소다 하나 먹어줄게요. 왔다! 이렇게 시키면 이런 식으로 배달이 옵니다. 그리고 이걸 이런 식으로 어, 줄줄이 오는구만. 이것도 내꺼, 이것도 내꺼. 음. 다음은 광어 지느러미. 음. 굉장히 생선이 두툼합니다. 여기 보시면 뭔가 스시로의 초밥을 먹으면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맛인 것 같아요. 가격도 가성비가 좋은 것 같고 또 맛있습니다. 그리고 우동도 하나 시켰습니다. 따라다라따 다라다라다라 짠 따단.
네, 맛있게 먹고는 돈키호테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지금 돈키호테에 왔는데 저 빼고 싹 다 일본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한국어가 안 들리는 돈키호테는 인생 처음인 것 같아요. 요거죠? 이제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사가는 술이 칠백 밀리리터짜리 산토리인데 이게 천사백팔십 엔이네요.
돈키호테마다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시내에 있는 돈키호테는 천육백오십팔 엔이더라고요. 편의점이랑 똑같습니다.
큰 게 없나요? 저 같은 테토남들은 저런 칠백 밀리리터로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 큰 게 있는데 산토리는 없네요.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그지? 이게 나 같은 테토남 전용 이 산토리 위스키인데 이게 이 점 칠 리터라고 합니다. 가격은 오천백팔십 엔. 근데 보통 한국에서 사면은 저 칠백 밀리리터짜리가 보통 이 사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서 사는 게 가격이 두 배 정도 저렴한 것 같습니다. 이게 만 원이거든요. 만져보면 진짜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왜 시원하냐면 어우, 안이 다 보이더라고요. 어우, 깜짝 놀랐네. 일본 여름은 덥기로 악명이 높아서 여름에 관련된 상품이 진짜 많더라고요.
와, 개 시원해. 야, 이거 장난 아닌데요? 이게 약간 미니 에어컨 같은 게 있는데 진짜 엄청 시원하네요. 어, 장난 아니다. 아, 출구가 어디 있는 거지? 출구를 못 찾겠네. 근데 어디로 왔더라? 아, 여기 아닌데. 다시 아까 그곳으로 돌아와 버렸다.
겨우겨우 출구를 찾아서 밖으로 갔습니다.
와, 차 지나간다. 와, 기차 지나가요. 이게 일본 소도시 감성이지. 이온몰 가는 거 깔끔하게 포기했습니다. 계획대로 안 될 때도 있는 건데 가가지고 막 날씨 더워서 땀 흘린 채로 영화 보느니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고 지금 영화관으로 가는 쪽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이스크림이 이만큼 먹었는데 줄줄 흐르고 있어. 그냥 날씨가 얼마나 더우면.
역으로 가기 위해선 이 길을 지나가라고 하는데 말벌이 나를 반겨준다.
아마 이 사람들이 좌회전을 한다면 귀멸의 칼날을 보러 갈 확률. 지금 안내를 해주셨는데 귀멸의 칼날 삼백 명이 넘게 들어가야 되니까 음식 같은 거 드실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 부탁드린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팝콘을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줄 서는 게 표시되어 있으니까 좀 편리한 것 같아요.
많은 상품이 있었는데 저는 가장 기본적인 팝콘 세트를 먹기로 했습니다.
あのこのパップコーンセット一つください。
ポップコーンセットがふたつです。ポップコーンの味が塩とキャラメルとシネマイからお選び。
キャラメルでお願いします。
ドリンクいかがなさいますか？
ゼロコーラでお願いします。
ゼロからです。
このドリンクサイズは M サイズですか？
ポップコーンのセットは M サイズ。
あ、ラージで変更できますか？
ドリンクはプラスごじゅうえんで L サイズに変更できます。
あ、ドリンクは라지 사이즈 でお願いします。はい。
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사백 명이 한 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진짜 괜찮을까?
완전 카라멜이네.
카라멜을 샀으니까. 일본 영화관은 음식을 사면 이런 트레이를 주는데 팔걸이 부분에 트레이를 고정시킬 수 있어서 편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몰린 탓인가 영화 시간이 삼십 분 지연됐습니다. 영화 지연은 인생 처음 겪는 건데 그래서 러닝타임이 세 시간이 되었습니다.
특전도 받았습니다. 엄청난 영화의 흔적입니다. 와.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열차를 탔는데 소도시라 그런지 사람 한 명 보이지 않더라고요. 과연 집으로 잘 돌아갈 수 있을까?
야, 머리 봐라, 머리 봐라. 네, 영화 끝나고 호텔 근처로 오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늦었는데 그냥 간단하게 먹을 거 사서 호텔에서 먹으면서 영화에 대한 이야기 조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삼 분인데 그래서 간단하게 먹을 걸 좀 포장을 해서 호텔에 가서 먹으면서 영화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Shout out 제이예요.
야식은 가츠동 사왔습니다. 특전인데요. 한번 개봉해볼게요. 이게 뭐지? 아, 엿, 엿다 쳐야 되나? 카마도 탄지로쿤. 이걸 이렇게 접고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주면 완성입니다. 그 극장판 특전이라고 하네요. 와, 이렇게 보면 어, 퀄리티는 좋은데요? 딱 무한성 나올 때 뭔가 시작부터 엄청 좀 분위기 있거든요. 근데 딱 무한성으로 씬이 넘어가자마자 그냥 제가 여태까지 봤던 애니메이션 중에서 가장 작화 퀄리티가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부터는 히로시마를 여행해 볼 거예요. 바이바이.